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1년 2월 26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8시 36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기아자동차, 기아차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아자동차는 오늘 플러스 3% 정도 이제 올랐네요. 현재 주가는 79,400원이고요. 자, 그래서 제가 최근에 시장에 대해서, 특히 이제 해외 선물 시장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빠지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상당히 많이 가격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현재 마이너스로 이제 돌아서서 가격이 좀 빠지는 부분에 대해서 좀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그래서 제가 좀 이제 밑에서 낮은 레벨에서 서포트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있고, 그래서 이런 이제 영향을 받아서 우리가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에도 제가 계속적으로 이런 이제 double top 패턴으로 가격이 좀 빠지는 이제 그런 이제 부분, 그리고 이제 fake new high level에서 마찬가지로 또 가격이 빠지는 부분, 어찌됐든 간에 빠지는 부분에 대해서 계속 굉장히 좀 보수적으로 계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조금 조정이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빠지기 때문에 대부분의 종목들의 전 종목들이 시장 영향으로 해서 가격이 대체적으로 좀 많이 빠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뭐 시장이 빠지기 때문에 우리 외국인들도 이제 던지고, 기관도 던지고, 프로그램 자동 매매도 던지고, 개인들도 무서워서 던지고, 패닉 셀이 나오는 부분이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진정한 뭐 공포는 뭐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다. 뭐 작년 이제 대비해서 같이 통틀어서 보자면은 전부 다 아직까지 저는 플러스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제대로 된 조정은 아직까지 안 나왔다고 좀 이제 보고 있고, 그래서 이제 아직까지 저는 이제 뭐 이런 이제 종목들은 가격이 더 빠져주게 된다라면은 매수에 대한 관점을 이제 보고 있고, 뭐 현재 제가 보는 관점은 역시 이제 가격이 빠져주다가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이제 매수가까지 안 빠져주고 바로 반등이 나오게 된다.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는 추가 매매를 진행하지 않는다. 우리는 이렇게 진행이 되게 된다라면은 아, 이 자리는 내 자리가 아니었다. 그래서 추격 매매도 진행하지 않고 리스크도 제로, 손실도 제로, 이제 수익도 제로로 그냥 관망으로 이제 마무리가 된다라고 뭐 꾸준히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가격이 빠지는 거를 이제 기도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가격이 시장이 빠지게 되면서 이런 종목이 영향을 받아서 만약에 빠지게 됐을 때 만약이라도 우리는 이제 합리적인 가격대를 제가 찾겠다라는 이제 부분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오해는 이제 하지 않으셨으면 이제 좋겠습니다. 절대 제가 이 종목을 빠지게 되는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시장이 빠지게 되니까 전체적으로 많이 그 다운 사이즈가 되는 거, 사이즈가 줄어버리는 그런 이제 효과이기 때문에 그로 인한 영향에서 제가 빠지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래서 기아자동차는 요즘들어 제가 오늘도 동일한 관점으로 가지고 있다라고 제 개인적인 생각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